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신 주식 분석하고 공부해서 쉽게 알려드리는 주공입니다. 파마리서치 가져왔습니다. 제가 반등 타점 기가 막히게 잡았던 종목인데요. 오늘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될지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도해야 됩니다. 제가 6월 16일 날 파마리서치 분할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때 아, 여기서는 무조건 매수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기가 막히게 다시 오르면서 이평선 회복하고 16% 제가 말씀드린 매수 타점부터 16% 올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반등 타점 확실히 잡아내서 여러분들 수익 안겨드릴 수 있다는 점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파마리서치 꼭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잘 보세요. 파마리서치도 시총이 큰 기업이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다들 주도주가 다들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선 지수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도 업종이었던 조선, 방산, 원전 주식들이 올라가면서 시가총액이 점점 커지고 그러면서 지수를 같이 끌어올렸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매크로적인, 그러니까 거시적인 이슈로 인해서 지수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조정이 나오니까 이번에는 지수가 내려가고 기존 주도주였던 조선, 원전, 방산을 끌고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주도주가 다들 하락하고 있는데 투자자 예탁금도 많이 빠졌죠. 정말 많이 빠졌어요. 투자자 예탁금이 정말 많이 빠졌는데 그래서 많은 종목들이 힘든 겁니다. 그런데 파마리서치 그렇게 큰 움직임 보여준 건 아니죠. 그런데 왜 매도를 해야 되냐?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 지수가 조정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관세 협상에 대해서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매도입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7월 8일이 관세 기한이거든요. 그런데 그 전에 한국과 미국이 협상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재명 대통령도 8일 전에 끝날지 하거나 할 수가 없다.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다. 지금 미국은 굉장히 강경하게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도 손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협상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7월 8일까지는 10% 적용 중이었던 관세가 25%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 7월 4일이잖아요. 7월 4일 금요일이에요. 그리고 5일 토요일, 6일은 일요일, 그리고 7일이 월요일, 8일이 화요일이잖아요. 지금 금요일날 매도해놓지 않으면은 7일날 대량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주말 동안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7일날 대량 매도를 해야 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하면 주가가 너무 빨리 떨어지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나눠서 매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 동안 만약에 좋은 소식들이 오간다고 하면은 7일 월요일날 그대로 계셔도 되고, 그런데 주말 동안 뉴스가 안 좋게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월요일날 장초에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사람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모든 글로벌 증시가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미국만 혼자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매도 타점 잡아드렸고 매도하라는 말씀 드립니다. 제가 뭔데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냐? 저 파마리서치 매수 타점 반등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은 오로라라는 종목인데 제가 상한가, 그러니까 30% 급상승이 난 이후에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25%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6월 27일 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이 종목도 사실 문자로는 먼저 말씀드렸고 영상은 항상 자료랑 그리고 편집 이런 것들 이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문자보다 좀 늦긴 했지만, 그럼에도 6월 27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날 매수를 한 상황에서 25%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가 반등 타점도 정말 잘 잡는데요. 반등 타점, 제가 파마리서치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반등 타점 잡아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날 매수를 한 상황에서 16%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마리서치도 분할한다고 해가지고 악재가 떠서 이렇게 크게 빠졌었는데 제가 빠르게 분석을 하고 그리고 신호도 발생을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아, 이거 지금 매수해야 된다. 왜냐? 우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좋은 기업, 그리고 앞으로 좋은 이벤트가 남아있는 기업, 그래야지 반등 타점을 확실히 잡을 수 있습니다. 파마리서치는 영업이익률이 40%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100억을 팔면은 40억이 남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추세를 쭉 유지하던 기업이 크게 빠졌다? 그럼 정말 매수 기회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반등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여러분들한테 16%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에서 제가 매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신풍제약 6월 19일 날 제가 신호는 미리 떴었고 영상은 준비를 해야 돼서 그 다음날 업로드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도 타점 알려드렸고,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마이너스 22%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18,000원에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22% 떨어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수익을 22% 지켜드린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셨다면 22% 손실이 나는 것이고, 그리고 수익 중이셨다면 수익을 22% 까먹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주식을 사놓고 팔 때를 잘 맞추지 못해서 수익을 까먹잖아요. 그리고 그게 정말 아쉽잖아요. 그래서 무리해서 다시 들어가다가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그 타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마리서치 제가 반등 타점 잡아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매도 타점 잡아드립니다. 꼭 여기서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주말 동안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지만 만약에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그러면 계속 보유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파마리서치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수익 안겨드린 거 확정 지을 수 있도록 제 영상 오늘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항상 제 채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꼭 파마리서치 매수 매도 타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주말 동안 바쁘시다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파마리서치 주말 동안 뉴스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매수 매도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문자로 종목명 파마리서치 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